3월 16일 온라인 강의 시행 이후 어느덧 세 달이 지나갔습니다. 전면 온라인 강의라는 전례 없는 상황에서 꾸준히 대두되어 왔던 사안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청각장애인들의 학습권 문제입니다. 지난 3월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온라인 수업이 많아지며 대학에서 청각장애인들의 학습권이 침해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대학 온라인 강의에는 대부분 자막과 수어 통역이 없어 강의를 제대로 들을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이에 여러 대학교에서는 대안책을 내놓으며 해결에 나섰습니다. 그렇다면 고려대학교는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고려대학교 장애인권위원회와 고려대학교 장애학생지원센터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고려대학교 장애인권회 같은 경우에는 2001년 인준된 총학생회 산하의 특별기구고요. 더욱더 베리어 프리한 학교를 위해, 그리고 더욱더 배리어 프리한 세상을 위해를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있고, 장애 유무와 유형에 관계없이 평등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학생 지원센터는 장애학생의 대학생활과 학습능력 향상을 위하여 장애학생 도우미 지원과 편의 제공, 지덕체 프로그램, 힐링 캠프, 장애인식 개선 및 장애 이해 교육, 서포터즈 활동 등 원활한 대학생활을 위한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장애학생 지원센터 측에서는 필기 도우미는 원래 학기 중에 이제 옆에 앉아서 속기를 제공을 하는데, 이제 온라인 강의 시에는 그것이 어렵다고 판단을 하셔서 강의 내용을 강의가 끝난 후에 속기를 하고, 그리고 필기도 따로 하셔서 필기 내용을 장애 학생에게 제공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청각장애 학생에 대한 지원은 장애학생 및 교과목 특성에 맞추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14분의 속기사 선생님이 42개 과목에 대하여 실시간 속기 및 속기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별도의 원격 속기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속기사가 입력하는 자막을 실시간으로 청각장애 학생이 확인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센터 측에서는 전문 속기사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전문 속기사 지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일부의 학생들만 지원이 되고 있고, 그래서 사실 인문계 강의이면서 한국어를 주로 사용하는 강의가 아니면 속기 지원이 거의 어렵다고 보면 됩니다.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 학생에게 우선 지원되며 장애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 학생 중 지원을 요청하거나 지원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특별지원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원하고 있습니다. 속기사 지원이 불가한 외국어 수업 등의 경우 교수님께 미리 녹화 강의 영상을 지원받아 학습 도우미가 스크립트를 작성하여 수업 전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강의 유형에 따라 사전 영상 제공이 어려운 수업의 경우에는 인공지능 문자 통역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일부 강의의 경우 영상 속 자막을 지원하고 있으며 학습 도우미들이 노트 필기 파일 제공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큰 단점이 강의가 끝난 후에 전문 속기사가 아닌 일반 학생이 속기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체될 수밖에 없고요. 또 이 때문에 진도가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장애학생 지원센터에서는 소리를 보는 통로라는 음성인식 변환 프로그램을 지원을 해주기로 하셨는데, 사실 이 프로그램은 전공 영어랑 한국어, 영어를 혼용해서 이제 교수님들이 강의를 하시기 때문에 인식률이 정말 안 좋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실효성이 없고요.
고려대학교 수업의 경우 영어 강의가 많고 국어 강의에도 영어 표현이 많이 섞여서 진행됩니다. 또한 고려대학교 수업 자체의 수준이 높고 이공계 전공 수업의 경우 생소한 용어들이 많이 나와 속기사 선생님들이 속기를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공지능 문자 통역 프로그램의 경우 아직 기술적으로 음성 인식률이 100%인 프로그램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문제를 보완하기 위하여 학습 도우미가 자막 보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센터의 입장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건 분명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온라인 강의상에서의 문제점이 제기된 이상 대책 마련을 위한 노력은 시급해 보입니다. 한편 오프라인 강의가 이루어졌던 기존에는 청각장애인 학우들의 학습권이 잘 보장되었을까요? 강의가 조금씩 원래의 모습을 찾아가는 이 시점에서 과연 기존의 강의는 학습권이 잘 보장되었는지 점검해 봐야 할 때입니다.